칭찬합니다. 우리 칭찬 단골 손님들이시죠? 국회의원님들의 멘탈 칭찬합니다. 지난 사 개월 동안 단 한 건의 법안 처리도 안 하면서 매달 월급을 당당하게 챙겨가는 것도 모자라 이번 추석 때 삼백팔십팔만 원의 상여금까지 챙겨간 그 강한 멘탈 칭찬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게다가 아니 맨날 싸우기만 하다가 이번 체포 동의안 부결 때는 똘똘 뭉쳐서 지내시고 생긴 그 강한 멘탈 더욱더 칭찬합니다. 그래도 뭐 우리 국회의원님들 고생하시니까 제가 선물로 우리 피부과에서 협찬하는 레이저 박피 시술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 낯짝이 너무 두꺼워 좀 깎아내세요.